안녕하세요. 백암양봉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분봉하기에 딱 좋은 벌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아카시아 끝나고 올해는 그 자파꿀이 들어오질 않습니다. 어찌 된 건지. 아카시아도 별 뭐 신통찮고 갈수록 그 기후 때문 영향인지 어떻게 된 건지 참 양봉이 어려워지네요. 그래도 자 또 내년을 위해서 분봉을 해야 되죠, 우리는. 저희들도 이제 분봉을 한 200여 건 이제 했거든요. 앞으로 한 300개 내지 400개 정도 더 해야 되는데, <clears throat> 오늘 제가 그 분봉하기에 딱 좋은 봉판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분봉을 할 때는 봉판을 아무거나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봉판이 지금 깨어나고 있는 거, 그걸 해야 분봉이 잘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벌통을 가지고 와야 되겠네요.
먼저 꿀장이 있어야 되겠죠. 꿀장이 좀 괜찮다. 또 이거 하면 되겠다. 요거는 꿀장하고 무기장하고. 자, 봉판은 어떤 걸 빼야 될까? 요거. 자, 이렇게 볼까요? 이런 봉판은 아직까지 한 10일 정도밖에 안 됐겠죠. 봉판 만들어진 지가. 봉판이 21일 돼야 깨지잖아요. 그러니까 20일에서 21일 된 거, 이런 걸 찾아가야 해야 됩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봉판이 지금 깨어나고 있죠. 여기 보세요. 여기 자세히 보세요. 여기 자세히 보세요. 여기 좀 가깝게 찍어봐. 요거 지금 태어나고 있죠. 요게. 요거.
태어나고 있는 머리가 볼록볼록하네.
요거 태어나고 있잖아.
예.
요런 걸 해야 돼. 요걸 하면은 바로 이제 태어나기 때문에 앞으로 요거는 이틀 내로 다 태어나거든요. 그러면 요거만 태어나도 벌이 두 장벌 됩니다. 요 한 장만 해도. 여기 이쪽은 보면은 요만큼이 태어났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요 태어난 벌이 지금 여기 다 붙어 있다고요. 그러니까 지금 요 거의 뭐 한 이거는 한 60% 정도 태어났네요. 이쪽은. 저쪽은 이제 태어나려고 그러고, 그렇다 한 40% 남았잖아요. 요거하고 요것이 태어나면은 요 한 장으로만 해도 월동벌 강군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분봉을 하실 때는 항상 요런 걸 가지고 하면 한 장벌로도 충분하게 강군으로 갈 수 있다. 제가
중요한 것이 이제 태어나고 있는 봉판을 옮겨야 되는 거죠.
그렇지. 태어나고 있는 거. 여기도 보면은 이게 이제 다음에 할 거를 이제 요거는 다 태어났잖아요. 다 태어났고. 이거는 이제 숫벌은 될 수 있으면은 100% 제거를 하는 게 아니고 요 정도로 놔두는 게 좋습니다. 요 정도로. 우리는 그 10일에 한 번씩 그 분봉을 하기 때문에 다음번에 앞으로 10일 후에 할 거 요거를 앞으로 딱 당겨줍니다. 그러면 다음에 요걸 딱 빼내면 되거든요. 일주일에서 10일 그렇게 이제 분봉을 하니까 여기 지금 꿀장 하나, 먹이장 하나, 봉판 하나 뺐잖아요. 그래서 이제 뺀 숫자만큼 이렇게 딱 소초광을 넣어줍니다. 이 소초광 딱 이렇게 넣어주면은 한 개 더 넣어주죠. 이제 여기서 태어나고 이제 벌이 넘치면은 집을 이제 조성하면서 벌이 넘어오죠. 그럼 다음번에는 또 요거를 딱 빼내면 됩니다. 그런 식으로 이제 분봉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분봉 아주 쉽게 하는 방법이었습니다.
높은 봉투 하실 거예요?
자, 요것도 지난번에 이제 앞에 거 같이 그래 딱 해놓은 거거든요. 볼게요. 여기도 분봉하기 좋은 봉판이 있나 찾아보겠습니다. 봉판을 이게 찾을 적에는 뭐 석장이 봉판이 지금 아주 완성되어 있는 봉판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요렇게 벌려 가지고 보면은 요거 딱 돼 있다고 보면은 쫙 이렇게 되어 있다. 이걸 다시 보래.
이거 태어나고 있습니까?
여기 보면은 태어나고 있잖아요. 요 봉판을 하면은 지금 기존 여기 벌량이 작아도 1매로 해도 충분하게 월동벌 강군으로 만들 수가 있죠. 요런 봉판을 찾아서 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는 이제 여기가 이런 거는 이제 다음번에 하면 되죠. 아,
산란을 예쁘게 잘 해놨네.
진짜 봉판 잘했죠. 이거. 이 봉판이 이렇게 좋은데. 자, 여기에는 이제 그 산란이 되어 있거든요. 자, 만약에 벌이 봉판에 붙은 벌량이 적을 때는 이렇게 이제 충판이 있는 소비장의 벌을 틀어 넣어주고 요 소비는 다시 이 통으로 갖다 주거든요. 그렇게 하면은 분봉이 아주 잘 됩니다. 이렇게 하고 한번 해볼까요? 요거를 이제 봉판 터지 나오는 걸 이렇게 엮고, 그 다음에 여기장이 있네요.
그게 꿀 그거만 했어요.
요렇게 딱 틀어 였습니다. 틀어 엮고 요 꿀장만 한 개 붙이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하면 분봉 해가지고 약분으로 되는 게 아니라 강분으로 되거든요. 이거 항상 비닐을 덮어줘야 됩니다. 비닐. 이건 좀 꿀장을 한 개 넣어야 됩니다. 준비를 안 해서 일단 이렇게 놓고, 일단은 이렇게 이거는 한 장을 뜯어서 소통을 또 한 개 딱 이어주고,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면 됩니다. 분봉을 뭐 잘 하시겠지만은 초보자님들은 제가 하는 걸 보고 따라해도 아주 이상 없이 잘 될 겁니다. 오늘은 분봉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